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금 석궁사수 보시면은 제가 반전, 그리고 연쇄, 감전 이렇게 해갖고 삼신기를 다 얻어갖고 석궁사수 한번 딜 넣는 거 보여드리려고. 데미지는 약한데 연타로 계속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석궁사수 콤보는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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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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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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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를 반복하는 겁니다. 그래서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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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 이렇게 하면은 쿨 돌고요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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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 이렇게 해서 이걸 반복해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석궁사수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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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로 이렇게 오토 돌리시고 일 번하고 오 번 스킬은 버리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사냥하시면 됩니다. 사, 사, 삼, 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